부드럽고 달콤한 맛, 걸쭉한 식감까지. 한국 전통주 하면 떠오르는 막걸리. 그런데 막걸리가 단순한 술이 아니라 건강에도 좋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막걸리의 효능과 더 맛있게 즐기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막걸리의 효능. 첫 번째, 막걸리는 장 건강에 좋습니다. 막걸리에는 유산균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내 유익균을 늘리고 소화를 도와줍니다. 실제 연구에 따르면 막걸리에는 일반 요구르트보다 더 많은 유산균이 포함되어 있어 장내 미생물 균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두 번째, 피부 미용에 도움을 줍니다. 막걸리 속 아미노산과 항산화 성분이 피부 재생을 돕고 촉촉하고 탄력 있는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죠. 연구에 따르면 막걸리에 포함된 폴리페놀이 활성산소를 줄여 노화를 억제하는 데 기여한다고 합니다. 세 번째, 혈액순환 개선. 막걸리에 들어있는 폴리페놀과 알코올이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준다고 합니다. 실제로 적당량의 알코올 섭취가 HDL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증가시켜 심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. 네 번째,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됩니다. 부드러운 목넘김과 달콤한 풍미 덕분에 하루의 피로를 날려버리는 데 제격이죠. 연구에 따르면 적당량의 알코올은 긴장 완화와 스트레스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. 마지막으로 면역력 강화. 막걸리에는 효모와 비타민이 포함되어 있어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실제 연구에서는 막걸리에 포함된 베타글루칸 성분이 면역세포를 활성화하는 데 기여할 수 있다고 밝혀졌습니다. 막걸리를 맛있게 먹는 법. 자, 그럼 막걸리를 더 맛있게 즐기는 방법을 알아볼까요? 첫 번째, 전과 함께. 파전, 김치전, 감자전과 막걸리는 최고의 궁합을 자랑합니다. 고소하고 바삭한 전과 함께하면 막걸리의 깊은 맛이 배가 됩니다. 두 번째, 과일 막걸리. 사과, 바나나, 딸기를 믹서에 갈아 막걸리와 섞어 마시면 부드럽고 달콤한 맛을 즐길 수 있어요. 세 번째, 사이다를 섞어보세요. 막걸리에 사이다를 살짝 넣으면 단맛이 더해져서 막걸리를 처음 접하는 사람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온장 막걸리. 겨울철에는 막걸리를 살짝 데워서 마시면 향과 맛이 더욱 깊어집니다.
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효과까지 있죠. 마지막으로 크림 막걸리. 우유나 연유를 섞으면 더욱 부드럽고 고소한 맛을 느낄 수 있어요. 색다른 막걸리를 즐기고 싶다면 도전해보세요. 마무리. 오늘은 막걸리의 효능과 맛있게 먹는 법을 알아봤는데요. 건강도 챙기고 맛도 즐길 수 있는 막걸리, 여러분도 제대로 즐겨보세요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.